안녕하세요, 사피언스 구독자 여러분, 윤활유 박사 닥터K 김보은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그 기존과 다르게 여러분들께 질문을 읽어드리거나 윤활유를 알려드리는 시간은 아닙니다. 자, 오늘은 그 향후 사피언스 Q&A와 그 다음에 유튜브 채널이 어떻게 운영이 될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려고 나왔습니다. 저희 사피언스는 그 2020년 1월부터 6월까지 6개월간 베타 서비스 기간이었어요. 이동안 여러분들께 윤활유에 대해서 또 엔진오일에 대해서 많은 그런 설명을 드렸고요. 여러분들이 보여주신 그 관심 굉장히 놀랐습니다. 이렇게까지 관심이 많은지 저는 몰랐었거든요. 그래서 다양하게 이런 관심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께서 질문을 통해서 새로운 지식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질문을 많이 남겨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 답변을 드리는 것 자체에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뿌듯함이 있었습니다. 이 점 대단히 감사드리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자동차 또는 오토바이, 윤활유 관련해서 지금까지 많은 질문을 해주셨고 그 답변을 제가 드렸었고요. 또한 그 저희가 윤활유의 기능 또는 역사, 그리고 또 윤활유의 규격, 다양한 규격에 대해서도 많은 얘기를 나눴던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주셨던 그런 응원이 저한테 큰 힘이 되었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두 가지 얘기를 할 거예요. 첫 번째는 사피언스 Q&A 채널에 대해서, Q&A 서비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는 서비스 개편을 좀 진행을 할 거고요. 정책 개편입니다. 사피언스 Q&A는 6월 22일로부터 그 베타 서비스 기간이랑 다르게 여러분들 모두가 답변자가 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. 기존에는 전문가가 답변을 주는 방식이었는데 22일부터는 여러분 모두가 답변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되도록 할 겁니다. 앞으로 사피언스 Q&A에서 다양한 지식에 대해서 그런 더 많은 분들과 이렇게 지식의 공유, 건전한 지식의 공유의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질문 많이 남겨주세요. 답변도 주시고요. 자, 저는 사피언스 Q&A를 통해서 여전히 윤활유에 대해서 그래서 계속 답변을 할 예정이고요. 윤활유에 대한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사피언스에 올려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튜브 채널 지금까지 32개의 영상을 올렸습니다. 자, 처음에 시작할 때는 많이 미흡하고 어색하고 촬영 기술과 그 다음 편집에 대해서도 많이 미흡해서 저희가 고민이 많았었는데요. 여러분들께서 많은 응원을 해주셔서 지금까지 잘 해왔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저희가 그 양질의 컨텐츠, 양질의 그 영상에 대해서 고민을 하던 끝에 저희가 더 좋은 촬영 환경과 그리고 컨텐츠 기획이 가능한 그런 채널로 이동을 해서 촬영하는 것으로 저희가 잠정적으로 결정을 했고요. 그렇기 때문에 두 영상을 같이 두 채널에서 영상을 찍는다는 것 자체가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다른 채널로 이동해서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고요. 그 이동할 채널은 나중에 사피언스 Q&A에서 별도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사피언스 닥터K 윤활유 박사 김보은이었습니다.